기다리는 사람들에게 하느님의 나라는 도둑처럼 다가오지 않을 겁니다. 우리가 하느님을 기다리면 하느님은 우리 마음에 반드시 오십니다. 깨어 기다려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깨어 있다는 것은 의식하는 것이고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에 하느님 그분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우리 하느님께 마음을 열고 매일매일 우리의 삶을 이 순간 사랑하면서 사는 것이야말로 아름다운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나의 자녀들아, 이 은총의 시기에 너희 가정 기도를 새롭게 하라고 나는 너희 모두를 부른다. 예수님의 오심을 위해 기쁨 속에서 너희 자신을 준비하여라. 어린 자녀들아, 너희 마음을 순수하고 기쁘게 만들어라. 그러면 너희를 통해 그분의 사랑에서 멀어져 있는 모든 사람들의 마음 안으로 사랑과 따뜻함이 흘러 들어가게 될 것이다. 어린 자녀들아, 내 손이 되어다오. 길을 잃고 더 이상 신앙과 희망을 가지고 있지 않은 모든 이들을 위해 사랑의 손이 되어다오. 나의 부름에 응답해 주어 고맙다. 내 손이 되어다오. 우리들의 어머니이신 성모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내 손이 되어다오. 손, 손은 아름답습니다. 누군가의 손을 잡아줄 때 우리는 서로 서로를 반갑게 맞이하는 거고, 손 잡는 것을 통해서 그 사람을 받아들이는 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어, 지치고 힘든 이들을 우리가 포옹하면서 어깨를 다독거려 줍니다. 그때 그 사람에게 위로를 건네는 거죠. 우리는 손으로서 베풀고 나누고 사랑을 합니다. 누군가와 접촉을 나누게 됩니다. 우리들의 어머니이신 성모님께서 나의 자녀들아, 내 손이 되어다오. 엄마의 손은 따뜻한 손입니다. 우리가 엄마의 손길을 통해서 위로를 받고 치유를 받고 정말 마음에 얼마나 큰 평안을 얻습니까? 내 손이 되어다오.
엄마의 손길을 우리 모두 그리워하지 않습니까? 성모님은 우리들 모두에게 내 손이 되어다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주변에 아픈 사람들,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 위로가 필요한 사람들에게 우리가 성모님의 손이 되어서 그들을 따뜻하게 어루만져주고 위로를 건네주고 치유해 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내 손이 되어다오. 성모님의 손이 가장 필요한 사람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성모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길을 잃고 더 이상 신앙과 희망을 가지고 있지 않은 모든 이들을 위해 사랑의 손이 되어다오. 희망을 잃고 있는 사람들에게 사랑의 손이 되어다오. 코로나십구와 장기화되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좌절하고 있고 또 고통 속에 있고 가까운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들에게 희망의 손이 되어다오. 우리가 그들을 위해서 우리의 따뜻함을 건네주는 그러한 손길이 되어준다면 이 예수님의 성탄을 기다리는 아름다운 시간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더 이상 신앙을 갖고 있지 않는 사람들, 우리 주변에 신앙을 갖고 있지 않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믿음이 없고 오직 이 세상에만 모든 것이 달려있는 것처럼 살고 있는 사람들, 그들에게 믿는 우리들의 따뜻한 마음을 줌으로써 그들이 하느님을 알 수 있게 된다면 그건 축복이겠죠. 그리고 또 우리가 그들을 위해 기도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손에 거룩한 묵주를 들고 그들을 위해 우리가 기도할 수 있습니다. 저는 대림 제일 주일을 시작하면서 성모님이 우리에게 건네는 이 말씀, 내 손이 되어다오, 우리들의 손을 성모님께 내어드려서 내가 성모님의 그 따뜻한 손길로 주변에 지치고 고통 속에 있고 어려움 가운데 있는 이들을 돌보아주는 그러한 손길, 또 우리의 따뜻한 마음을 나누는 그러한 시간이 된다면 이 대림 사주일은 아름다운 기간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